저는 일병 때 지오피로 투입되어 근무 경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오피 근무라는 건 정말 고문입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을 항상 밖에 서서 숲을 바라봐야 하거든요. 더우면 더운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고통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나마 시간을 빨리 보내는 법은 함께 근무를 들어가는 인원들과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근무를 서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부대에서 재밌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곧 있으면 전입 오게 될 신병이 귀신을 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간부들은 위험한 녀석이니 귀신과 관련된 얘기는 묻지 말고 그냥 잘 챙겨주라고 하셔서 전입 온 이후에도 그냥 특별한 일 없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삼 개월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신병은 걱정과 다르게 부대에서 빠르게 적응을 했고 신병이 귀신을 본다는 얘기는 모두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저는 어느새 상병이 되었죠. 그리고 시간이 흐른 만큼 저는 근무를 서는 데 있어서 더 큰 지루함이 생겼죠. 그날도 어김없이 밤하늘을 멍 때리고 바라보면서 시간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득 생각이 났던 거죠. 지금 제 옆에 같이 근무를 서고 있는 후임이 귀신을 본다고 소문이 났던 그 신병이라는 사실이요. 너무도 심심했던 저는 그 신병에게 무심코 물어봤습니다. 야, 너 귀신 본다면서? 근데 후임의 반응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자마자 눈알을 좌우로 돌리다가 뒤로 주춤하는 거예요. 제 말을 무시한 후임 때문에 저는 기분이 조금 나빴지만 그냥 얘기하는 게 싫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다시 숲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근무가 끝나고 저는 담배를 하나 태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같이 근무를 섰던 후임이 담배도 피지 않으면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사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후임한테 물어봤습니다. 야, 너 아까는 왜 그랬던 거야? 그리고 저는 후임의 대답을 듣고 두 번 다시는 귀신을 보냐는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후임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원래는 숲에 귀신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평소에는 전부 숲에 서 있던 귀신들이 김상병님이 질문하는 순간 전부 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여행을 참 좋아합니다. 국내에 이곳저곳 안 다녀본 곳이 없었죠. 그래서 이제는 해외여행을 다니기로 마음먹고 친구와 함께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외국어와 관련돼서 친구와 저 모두가 무지했기 때문에 통역이 어느 정도 가능한 가이드와 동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은 정말 좋았죠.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그리고 관광객에게 대하는 태도 또한 친절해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가이드도 정말 착했고 죽이 잘 맞아서 셋이서 여행을 하는 기분이었어요. 정말 만족스러운 여행이었죠. 그리고 운이 좋게도 큐슈의 모지항에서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코스프레 축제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흔치 않은 문화이기 때문에 정말 재밌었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감상을 했습니다. 만화 캐릭터들부터 각종 영화 캐릭터, 일본의 전통 의상 코스프레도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가만히 자리 잡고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인사도 해주고 사진도 찍어주고 편하기까지 하니 너무도 행복했어요. 그러다가 조금 특이한 코스프레를 한 여인이 눈에 띄었어요. 분명 깔끔한 기모노를 입고 있는데 몰골은 뭔가 깔끔과는 거리가 먼 지저분한 모습이었습니다. 머리도 떡져 있었고 화장도 번져 있었죠. 특이한 코스프레여서 저는 친구와 함께 그녀를 보며 낄낄댔습니다. 그러다가 그녀가 문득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말로 이 사람하고는 사진 찍지 말자 라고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리고 그녀도 입을 열었습니다.
あなた方は私が見る。
해석을 위해 저희는 가이드를 쳐다보았죠. 근데 그 가이드는 고개를 갸우뚱 하더니 우리를 보고 어, 이제 그만 이동하죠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저희는 그냥 별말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가이드의 안내에 따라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배를 타려고 준비하는데 친구가 가이드에게 문득 물었습니다. 그 아까 이상한 코스프레 하시던 분이 뭐라고 한 거예요? 가이드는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생각하다 입을 열었습니다.
니는 내가 보여?